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야, 산타는 개그맨!
네, 안녕하세요 형님 누님들, 산타는 개그맨 김범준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오늘 와 있는 이곳은요, 어, 무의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섬산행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고요. 무의도 호룡곡산과 그리고 국사봉 이 두 군데를 오늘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등산 정보, 섬산행 정보 형님 누님들한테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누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어, 형님 누님들 등산 초입길로 이렇게 접어들었습니다. 이곳은 어, 굉장히 어, 먼저 이걸 말씀드릴게요. 자, 형님 누님들 욕 중에 가장 아름다운 욕이 뭔지 아십니까? 네, 바로 산림욕입니다. <laughs> 어, 산림욕이 딱 좋은 어, 그런 코스 섬산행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곳은 어, 주말여행 산이 좋다라는 프로그램을 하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곳인데, 어, 오늘 제 개인 채널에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거 무의도는 산, 바다, 어, 갯벌이 굉장히 또 아름다운 곳으로 또 유명하고요. 어, 여러분들 자가로도 오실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서울 경기권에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어, 이동을 해서 오실 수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어, 쭉 한번 올라가면서 말씀드릴게요. 형님 누님들 이렇게 올라오시면 어, 길이 막 여러 갈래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어, 표지판이 없기 때문에 어, 이런 리본 문구를 보시면서 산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이렇게 어, 리본 문구를 걸어 놨으니까요. 리본 문구를 따라서 이렇게 쭉 어, 걸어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등산 초입길에서 쭉 올라오시면 바로 이제 오르막길이 계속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호룡곡산까지는 사실 키로수는 뭐 얼마 안 되지만, 어, 초반부터 오르막길로 이렇게 조금 치고 올라가네요. 자, 그 부분 생각해 주시고, 오르막길 코스는, 어, 이런 코스가 되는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어, 이런 길이 있습니다. 쭉 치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다행히도, 어, 말씀드렸다시피, 어, 키로수가 그렇게, 어, 긴 키로수는 아니기 때문에, 어, 이 오르막길이 뭐 계속 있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일단은 이런 오르막길로 해서 쭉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 누님들. 형님 누님들, 어, 이렇게 올라오니까, 어, 또 기암괴석들이 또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사실 이곳 호룡곡산은, 어, 급경사랑 그 다음에 기암괴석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산행하실 때, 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안전사고에 좀 각별히 유의를 하셔서, 어, 산행을 하시고, 이런데 보시면, 어, viewpoint가 너무 좋아요. 그런데 여기가 밑에가 낭떨어지기 때문에, 어, 사진 찍으실 때, 어, 참고로, 어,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호룡곡산으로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희 중간에서 뭐 쉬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저는 쭉 한번 가볼게요. 어, 이쪽 위에 올라오니까 표지판이 좀 잘 되어 있네요. <laughs> 밑에는 표지판이 잘 없어요. 그래서 아, 밑에 좀 표지판이 한 두 개 정도 올라오는 공간에 이렇게 조금, 어, 다시 좀 정비가 됐으면은, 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어, 호룡곡산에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자, 호룡곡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유후. 야, 자, 호룡곡산 이백사십사 미터입니다.
네, 형님 누님들 호룡곡산 이백사십사 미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유후! <laughs> 어, 호룡곡산까지 올라오는 길은 굉장히 급경사가 있고 그리고 기암괴석이 있기 때문에 어, 산행하실 때 안전에 좀 유의하시면서 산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형님 누님들의 건강과 행복을 어, 이거 호룡곡산에서가 아니라 어, 국사봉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어, 국사봉에서 형님 누님들의 건강과 행복을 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국사봉으로 가보겠습니다. 뿅! <laughs> 형님 누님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이제 여기 호룡곡산에서 어, 국사봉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룡곡산에서 국사봉으로 가는 길은 어, 바로 옆에 어, 이렇게 길이 있으니까요. 어, 국사봉 이 점 이삼 킬로미터 국사봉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최종 목적지는요, 호룡곡산을 지나서 어, 국사봉으로 가... 형님, 누님들 지금 호룡곡산에서 국사봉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호룡곡산에서 어, 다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하산을 하고, 하산을 해서 다시 국사봉 쪽으로 어, 올라가는 코스입니다. 자, 그래서 어, 호룡곡산을 지나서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간중간에, 어이구, 어이구, 미끄러워, 어이구, 미끄러워 벌써. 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표지판이 있으니까 어, 국사봉을 보시면서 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쭉 내리막길로 내려오시면은 형님 이쪽에 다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건너서 어, 가야 됩니다. 자, 국사봉은 일 점 오 킬로미터. 자, 이쪽으로 오시면 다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다리를 어, 건너 가야 됩니다. 예전에 여기 여름에는 여기에서 어, 생수, 뭐 아이스크림 이렇게 팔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뭐 삶은 계란이라는 거, 음료수. 자, 어쨌든 간에 자, 우리 형님들도 이쪽 다리로 쭉 이렇게 건너 가셔야 됩니다. 다리로 건너 가셔서 저쪽 건너편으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형님들 지금 한 일 킬로미터도 안 남은 것 같은데 어, 이렇게 계단 오르막길이 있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해발이 낮더라도 어, 오르막길이 뭐 이런 계단이 없을 수야 없겠죠. 그죠? 근데 뭐 이 정도는 뭐 수월하게 올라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형님들님들. 아, 이 섬산에 호룡곡산을 지나서 국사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 공기 좋고 좋네요, 너무. 이야.
자, 형님 누님들 이제 계단 올라오니까 아, 저렇게 또 기암괴석들이 있네요. 와, 멋지다, 멋져. 야. 자, 여기에서 국사봉까지는 한 영 점 삼구 킬로미터 남았는데, 어, 여기서 좀 쉬려고 그랬더니, 어, 쉬지 않고 쭉 가서 정상에서, 어, 쉬면서, 어, 정상에서 도시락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누님들. 자, 정상에서 다시, 어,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형님 누님들, 자, 무의도, 어, 국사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유후! 유후! 네, 형님 누님들, 무의도 국사봉 이백삼십 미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유후! <laughs> 어, 오늘은 어, 일 일 이 산이라고 좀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호룡곡산을 지나서 이거 국사봉으로 왔는데요. 이거 무의도는 호룡곡산이나 그 다음에 이 국사봉 코스 같은 경우에는 뭐 해발은 뭐 이백 미터 남짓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급경사가 굉장히 있고, 어, 기암 괴석들로 그 등산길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안전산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어, 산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거 무의도는요, 산, 바다, 그리고 갯벌이 굉장히 아름다운 곳으로 소문이 나 있기 때문에 뭐 주말 산행이나 그리고 섬산행, 어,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무의도로 와보시는 거는, 어, 좋을 듯 싶습니다. 형님 누님들, 제가 오늘 이거 국사봉에서 형님 누님들의 건강과 행복을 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누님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유후.
All I want.
자, 오늘도 빠질 수 없는 도시락 타임. 자, 오늘은 뭐 무말랭이와 멸치, 그리고 그냥, 어, 밥 정도 싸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빠질래 빠질 수 없는 육개장 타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빠질래야 빠질 수 없는 아, 육개장 타임. <laughs> 어, 어, 너는 산에 왜 가라고 많이 여쭤봐요, 사람들이. 라면 먹으러 갑니다. 라면 먹으러 옵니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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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맛에 오는 거예요, 이 맛에. 음. 와, 야, 기가 막히네. 음.